다른 데는 100리라라고 했는데 지금 50리라래요. 거의 반값이잖아요. 오늘도 3명 도미토리에 저 혼자 잤습니다. 역시나 잠은 잘 잤고요. 아침 조식 아까 보셨겠지만 여기는 뷔페식이 아니라 그냥 한 명당 이렇게 차려주는데 양이 어마어마하게 또 많습니다. 당연히 다 못 먹었고요. 자, 저는 이제 나가볼 거고요. 안탈리아라는 터키의 최대 휴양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안탈리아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지중해 근처고 터키 최대 휴양지라고 하던데요. 파묵칼라에서 버스를 타고 한 3시간 반 정도 왔고, 터키는 버스 회사마다 터미널에서 시내까지 가는 어떤 서비스 같은 걸 제공해 주는데, 뭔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무튼 시내 근처로 데려다 준다는 것 같길래 그걸 타고 와서 지금 점 찍어둔 숙소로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 전에 아까 보신 것처럼 맛있는 점심을 먹었고요. 사실 그렇게 맛있진 않았습니다. 그냥 무슨 맛이었지? 양고기 맛? 걸어오는 길이 큰 길이고 사람들이 많아서 그나마 좀 걸을만 하네요. 슬슬 어깨가 아프기 시작하는데 이제 뭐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한 5분 정도만 더 걸어가면 될 것 같고요. 조용하네요, 전체적으로. 뭔가 진짜 지중해 느낌이 나긴 납니다. 고양이, 고양이. 안탈리아. 네, 숙소에서 좀 쉬다가 잠깐 숙소 근처 바다로 나와봤습니다. 여기 뭐 해변이 있는 건 아니고 배들이 있는 좁은 항구입니다. 아마 여기 배들은 대부분 이제 투어 나가는 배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뒤에 보면은 레스토랑이 있는데 저기 레스토랑에 들어가면 이제 바다에 들어갈 수 있고 뭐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방금 보트 투어를 한번 문의를 해봤는데 45분 잠깐 나갔다 오는 게 100리라라고 합니다. 100리라면 한 2만원 정도인데 뭐 싸다면 싸고 비싸면 비싼 건데 일단 저기 판매하는 판매원의 태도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잠깐 보고 있으니까 뭐 니 할 거냐 말 거냐, 안 할 거면 절로 가서 기다리라고 해. 전혀 뭐 판매할 생각이 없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안 할 것 같습니다. 저런 사소한 것들이 도시의 이미지를 좀 좌지우지하는 것 같은데 뭐 저한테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뭐 저뿐만 아니겠죠. 대부분 사람들이 여행지에서 만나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여행지의 날씨, 그때 내 몸 상태 등등 여러 가지가 좌우를 하겠죠. 그 여행지가 얼마나 중요하고 멋있고 아름답고를 떠나서 다른 요소들이 굉장히 많죠. 그 여행지에서 느끼는 감정이라는 게. 뭐 안탈리아에 도착해서 제가 느낀 감정은 그렇게 좋진 않네요, 사실. 아까 저 사람 때문에. 아, 좀 웃긴 게 뭐냐, 아까 저기는 다른 데는 100리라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는 150리라래요. 거의 반값이잖아요. 제가 탈 배가 저기 하얀 색깔 배인 것 같습니다.
Right.
네.
Thank you.
오케이. 맞아.
Bir bak ne söylüyor. Bir dur. Aşkın olayım, gel bir sarayım. Aşkın olayım.
제가 저한테 사진 팔려고 불렀던 것 같은데 안 산다고 했습니다. 아까 사진 찍지 말라 그랬는데 찍어서. 배는 한 50분 정도 탄 것 같고 굉장히 싱겁네요. 지금 시간에 딱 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서야 이제 해질 시간이 좀 돼가는데. 네, 어제 안탈리아에 도착해서 원래 4인 도미토리가 있는 어떤 호스텔에 갔는데 오늘 방을 옮겼습니다. 가격은 거의 비슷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있던 4인 도미토리보다 훨씬 방이 넓거든요, 지금. 근데 가격이 비슷합니다. 유일한 단점은 담배 냄새가 조금 배겨 있다는 건데 그거는 뭐 좀 시간이 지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만족하고요. 원래 안탈리아에 1박만 하고 가려고 하다가 조금 아쉬워서 방을 한번 옮겨봤는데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잘하면은 하루 더 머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또 결정한 이유가 보시는 것처럼 여기 테이블이 깔끔하게 있어서 이제 영상 편집을 좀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또 여기로 온 이유도 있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밥을 먹으러 갑니다. 어제 걷다가 그 뭐지, 돌만가? 홍합 안에 밥이 들어가 있는 뭐 그런 게 있는데 그거를 한번 먹어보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길가에 이렇게 고양이를 위한 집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네요. 오늘은 안탈리아를 떠나는 날입니다. 콘야라는 곳으로 갈 겁니다. 콘야에 제가 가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카파도키아로 가는 여정이 좀 길어서 제가 야간 버스를 타기 싫어서 중간에 한번 들렸다 가는 거고, 두 번째는 거기 가면 좀 신기한 댄스를 추는 사람이 있답니다. 춤은 아니고 신과 대화를 하는 그런 어떤 세레모니라고 하는데, 야, 이거 맛이 완전 삼계탕 맛입니다. 삼계탕이랑 거의 한 90% 정도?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삼계탕인데.